자, 이게 뭐 탓이냐 덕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 어감이 되게 달라지게 되는 게 있기는 한데, 뭐 사실 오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이 차 혹은 이 브랜드의 탓은 아니에요. 그렇기는 한데 원래라면은 요 상품성만 두고 본다면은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다고 지금 나쁜 평가를 받는 건 아니지만 대중 브랜드의 좀 플래그십이다 라는 것 때문에 제대로 된 평가는 조금 못 받고 있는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3세대 부분 변경으로 돌아온 폭스바겐의 투아렉 R라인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주인공은 작년에 출시가 됐어요. 작년 8월에 출시가 됐었던 폭스바겐의 플래그십 SUV 3세대 부분 변경 투아렉 R라인입니다. 설명이 조금 길죠? 작년에 출시가 됐고 플래그십 SUV인 것까지는 오케이예요. 폭스바겐의 투아렉 R 라인. 네, R라인이라고 하면은 사실 폭스바겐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감성들이 녹아져 있는 그런 라인업들이죠. 그러면서도 최상위 라인업에 해당을 하게 되는 그런 모델들에다가 붙여주는 그 트림명인데, 실제 고성능의 R이라고 하는 모델들이 최근에 좀 안 나온 지 좀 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준비한 이 투아렉 같은 차에서는 그 R이라는 게 붙어서 좋을 때도 있지만 안 붙는 게 더 어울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오늘의 주인공은 브랜드 탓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덕분에 훨씬 더 요 본연의 가치가 잘 지켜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 투아렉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 차가 왜 생각 이상으로 좋은 차인지, 그리고 왜 그런 것들이 탓이 아닌 덕이 됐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투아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딱 처음부터 눈에 들어오는 요소 중에 하나는 네 줄로 들어가 있는 요 크롬의 라인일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세 개가 명확하게 나누어져 있는 니은자가 연달아 들어가 있는 그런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헤드램프를 기준으로 해서 맨 위쪽에 지붕을 하나 얹어줬고, 그리고 최근에 많은 브랜드에서 만나볼 수 있는 좌우를 쭉 연결을 시켜주는 듯한 그런 LED 라이트를 바로 아래쪽에, 그 밑에는 조금 더 간격을 주면서 바닥을 좀 단단하게 지탱을 해주는 듯한 그런 요 구성으로 그 크롬의 바를 배치를 해줬거든요. 그러면서도 가운데 있는 라인은 헤드램프를 따라서 위로 살짝 올라가는 그런 기교도 좀 부려줬습니다. 이런 것들이 되게 단순한 요소기는 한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투아렉은 상당히 좀 덩어리감이 있는 차입니다. 부피감이 있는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가 뒤에서 나한테 다가온다라고 하면은 상당한 중압감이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이 중압감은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은 나를 좀 덮치려고 하는 건가 라는 그런 경계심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련된 라인으로 딱 치고 올라가는 이런 라인들이 가미가 되어 있는 중압감이라고 한다면은 나를 향해서 뭔가 칼을 들이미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나한테 뭔가 굉장한 포스를 풍기면서 다가온다라는 거. 그러니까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이 차의 존재감이 굉장히 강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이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지금 이 차는 R라인이잖아요. 지금의 R라인들은 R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모델들이 지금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R라인이라고 하는 것들은 조금 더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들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그런 디자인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범퍼 아래쪽에 들어가 있는 이런 포인트들, 그러면서도 로고, 그릴 쪽에 들어가 있는 이 R라인 로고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 차의 존재감을 한층 더 많이 부각을 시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옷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짙은 색깔의 이 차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러면서도 크롬 부분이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시게 되면, 특히 이게 지금 낮이기 때문에 날씨가 되게 안 좋긴 하지만 낮이기 때문에 지금 안 들어서 그런데 야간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램프가 같이 들어와요. 요 존재감이 상당히 크다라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프리미엄 브랜드라든가 플래그십이라든가 뭐 브랜드나 뭐 그런 거는 뭐 딱히 상관없는 것 같고, 특히 플래그십이라고 했을 때 좀 화려하고 티가 많이 나는 게 좋은가, 혹은 굉장히 단정한 게 좋은가, 이게 굉장히 좀 어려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떤 브랜드에서는 화려한 게 어울리는 것 같고 어떤 브랜드에서는 좀 단정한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 투아렉 같은 경우에는 후자예요. 조금 더 단정한 디자인이 더 잘 어울리는 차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폭스바겐이기 때문에 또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의 이 차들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굉장히 화려한 것들보다는 굉장히 좀 심플하게 딱딱 눌러놓은, 정말 필요한 것들만 좀 체크를 해서 만들어둔 듯한 그런 느낌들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요 투아렉의 측면부 같은 경우에도 그런 느낌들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측면을 보게 되면은 도어 쪽에 조금씩 이렇게 좀 라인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딱 그 정도거든요. 펜더 쪽이라든가 트렁크 쪽이라든가 뭔가 좀 과격하게 실제로 작동을 안 하는 그런 뭔가 좀 공기의 구멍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좀 거의 빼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무심한 듯 이런 R라인의 로고 같은 것들을 적용을 해둔 포인트들도 그렇고요. 캐빈 공간을 딱 강조를 하는 크롬의 라인 같은 것들도 그렇고, 이 캐릭터 라인, 도어 핸들 바로 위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딱 가운데를 지나가는 이런 라인들을 통해서도 굉장히 단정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림질 빳빳하게 잘해둔 그런 슈트를 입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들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휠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정말 기능성하고 디자인, 지금 전체적인 옆모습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매칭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정말 딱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둔 휠의 디자인까지 적용을 해주게 되면서 투아렉이라고 하는 차는 화려한 것보다는 굉장히 좀 심플하고 단정한 게 되게 잘 어울리는 차다라는 것들을 확실하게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측 후면부, 그리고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그런 느낌들은 비슷하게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래도 얼굴에 가깝다 보니까, 인상에 가깝다 보니까 조금 뚜렷한 이목구비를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옆모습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단정한 그런 모습들을 갖고 있거든요. 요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그런 단정함과 뚜렷한 존재감 사이에 어딘가에서 좀 균형을 잡고 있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니은자가 연달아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들을 가져가게 됐고, 좌우가 쭉 연결이 되는 빨간색뿐만 아니라 안쪽에도 LED 바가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앞쪽하고 좀 궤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이 들어가게 되는 반면에 다른 부분들은 그냥 좀 올록볼록한 게 들어갔다 정도, 그냥 트렁크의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좀 형태가 들어갔다 정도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좀 과격하게 들어간 요소라든가 그런 것들이 없어요. 굉장히 심플한 형상을 가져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커다란 SUV 투아렉하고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트렁크의 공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트렁크가 넓죠. 저희의 트렁크 공간 비교군 펠리컨 케이스를 같이 비교를 해봐도 굉장히 넓은, 앞, 뒤, 양옆, 위, 아래 깊이 전부 다 굉장히 넓은 그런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투아렉은 에어 서스펜션을 갖고 있어요. 사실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가 이 차만 그런 건 아닐 겁니다. 다른 차들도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들은 있기는 한데, 이 차는 딱 보시게 되면 이 비교가 상당히 좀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동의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뭔가 짐을 싣고 할 때 트렁크의 공간을 활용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3열 시트가 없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차는 3열 시트가 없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3열까지 넣기에는 어중간해요. 지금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팰리세이드 1열에 시트 3개를 달아놓은 그런 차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만큼 정말 필요한 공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챙겨주지만 애매하다? 그러면 그냥 빼버린 그런 느낌들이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덕분에 트렁크의 공간은 훨씬 더 넓어졌고 2열 시트까지 폴딩을 하게 되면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을 가져갈 수 있게 된 거죠. 자, 이번엔 이 투아렉 실내 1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굉장히 좀 시원시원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시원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요소 중에 하나는 이 디스플레이일 것 같습니다. 일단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12.1인치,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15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고 좀 분리가 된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붙어 있는 건데, 이게 연달아서 배치되어 있는 그런 레이아웃으로 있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시원한 그런 이 조작감, 이 시원시원한 시인성 같은 것들을 좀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OS가 MIB3? 폭스바겐의 용어로는 그럴 거예요. MIB3라고 하는 그런 OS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이번에 시승을 하면서 좀 조작을 해보니까 되게 심플해요. 뭔가 복잡한 기능 같은 것들이 없고 뭔가 웬만한 것들은 다 한 번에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최근에 유로 엔캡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물리 버튼을 안 만들면, 추가를 하지 않으면, 계속 줄여나가면은 안전점수에서 좋지 않은 점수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걸 2026년부터 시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도 늘 말씀을 드렸던 거는 물리 버튼을 전부 다 빼버린 그런 차들은 좀 불편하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이 투아렉 같은 경우에도 물론 스티어링 휠이라든가 몇몇 가지 아주 심플한 몇 가지 기능들은 물리 버튼으로 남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의 것들을 다 디스플레이 안쪽에다가 터치 방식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아마 다른 독일 브랜드였을 것 같은데 편리하자고 뭔가 복잡한 거를 넣어주니까 그거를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또 다른 편리해 보이는 복잡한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고 그런 경우들이 좀 악순환으로 반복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를 저희가 종종 지적을 해왔었거든요. 투아렉은 다 터치로 들어가 있어요. 그건 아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심플해요. 운전을 하면서 주행을 하면서 진짜로 조작을 할 법한 것들은 바로바로 조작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물론 다른 것들 같은 경우에도 필요하다면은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도 해요. 차의 세팅이라든가 차의 상태를 볼 수 있는 차량 컨디셔닝 시스템이라든가 음향을 조금씩 조절할 수 있다든가 그런 것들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아주 심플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 터치 방식이기는 하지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한 번에 조절할 수가 있고 에어컨 온도 한 번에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내가 좀 갑자기 확 더워졌어요. 근데 내가 지금 24도 정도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숫자를 누른 다음에 그냥 파란색을 눌러버리면 돼요. 그러면은 바로 16.5도까지 뚝 떨어뜨릴 수도 있거든요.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좀 편리하게 쓸 수 있을까도 좀 많이 고민을 해본 그런 결과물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주행을 하면서 실제로 쓰게 되는 것들은 사실 별로 없거든요. 인포테인먼트, 오디오, 멀티미디어, 성에 제거 정도가 끝이에요. 내비게이션 정도가 추가될 수 있겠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사실 스마트폰 미러링 시스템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애플 카플레이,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도 전체 디스플레이를 거의 다 쓰다시피 활용성, 공간에 대한 활용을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뭔가 필요하다, 좀 세세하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그럴 때는 당연히 차를 멈추고 이걸 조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는 충분히 쉽게 찾아 들어갈 수 있는, 하지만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필요한 기능들을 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바로 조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구성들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 인포테인먼트와 관련된 것들을 조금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1열에 대한 거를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를 해야 되는 게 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주행에 대한 거를 별개로 보고 실내에 대한 구성을 본다라고 했을 때 사실 가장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일 수밖에 없어요. 다른 것들, 뭐 변속기가 어떻다, 소재가 어떻다, 착좌감이 어떻다, 대부분은 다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이상한 경우들을 빼면요. 이 투아렉은 그런 것들에 있어서도 굉장히 무난무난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라인 하나하나를 굉장히 굵직하게 해서 굉장히 시원하게 배치를 해놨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조작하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바로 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터치 디스플레이를 하면서 사실 많이 저희가 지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손으로 누르는 촉감 같은 게 없다라는 건데, 폭스바겐은 꽤 예전부터 이거를 써왔습니다. 손이 가까이 가게 되면은 다른 메뉴들이 뜨게 돼요. 손을 감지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손의 위치를 감지를 해서 이거 누를 거야? 이거 누를 거야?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를 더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 같은 것들을 굳이 미러링을 하지 않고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러면서도 심플한, 사실상 실내 대부분의 것을 다 담고 있는 그런 구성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아까 제가 음향 같은 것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명칭이 저한테는 조금 생소해서 그런데 다인오디오의 Consequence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귀가 그렇게 막 예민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뭔가 이 사운드 자체를 평가하기엔 좀 애매한 포인트들이 있는데, 12+1에 총 13개 스피커와 16개 채널의 앰프, 서브우퍼, 7.1, 돌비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풍부한, 이라고 하기에는 몇몇 브랜드가 막 1000와트가 넘는 그런 시스템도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730와트라고 하는 결코 부족하지 않은 그런 사운드 시스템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승을 하면서도 이렇게 막 듣고 해봤을 때 어쨌든 뭔가 귀에 걸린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요 투아렉은 굉장히 무난함 그 자체, 하지만 그 무난함이 정말 끝까지 가 있는, 조금만 더 하면은 프리미엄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폭스바겐이 아닌 느낌이 들다 보니까 거기서 딱 멈춰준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폭스바겐 투아렉 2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는 굉장히 좀 큼직한 사이즈를 갖고 있지만 그러면서도 굉장히 단정적인 그런 공간들, 그런 디자인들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기조들은 2열에서도 동일하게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2열 시트에 딱 앉아보게 되면은 나쁘지 않아요. 공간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편에 해당을 하고요. 머리 공간이라든가 무릎 공간, 발 공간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넉넉함을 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무언가 좀 확 튄다던가 그런 느낌들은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옆쪽에 자리하고 있는 이런 손잡이, 도어 손잡이라든가 앞쪽에 그물망, 아래쪽에 이 수납 공간, 팔걸이를 겸하는 컵홀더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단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중적이다라는 거, 이 단어의 의미를 그대로 담고 있으면서도 그 안에서 이런 정도가 되면은 이거를 그래도 대중성 안에서도 프리미엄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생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뒷좌석을 위한 요 공조 장치라든가 뒷좌석에서 쓸 수 있는 USB, 이 C타입 충전 포트 이런 것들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앞뒤 슬라이딩도 가능하고요. 뒤로는 약 한 110도 정도, 그리고 앞으로는 약 한 90도까지 이렇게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2열 시트 공간도 그렇고 트렁크 공간도 그렇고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성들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뒷좌석 유리도 이렇게 가려줄 수 있는 요 차양막이 같이 들어가 있고, B필러에도 송풍구가 또 따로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뒷좌석의 공간을 충분히 쾌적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아늑한 공간으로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동시에 다 갖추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썬루프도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차의 크기만큼이나 굉장히 넓은 그런 시야 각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답답함이라는 것을 좀 느끼기 힘든 그런 모습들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한 요소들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2열에 타고 있는다면은 아, 폭스바겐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결코 그냥 좀 대중적이기만 한 브랜드는 아니구나. 마음을 먹는다면 그냥 브랜드라는 것 자체가 그런 대중형 브랜드이기 때문에 좀 매칭이 안 될 수는 있는데 충분히 좋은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브랜드구나 라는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 폭스바겐 투아렉 R 라인이죠. 직접 주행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국내에는 3000cc V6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된 모델 하나만 출시가 됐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디젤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래도 좀 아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차가 발휘하고 있는 성능은 8단 자동 변속기하고 같이 조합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최고 출력은 286마력, 최대 토크는 61.2kgfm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사실 배기량과 같이 맞물려서 생각을 했을 때는 조금 더 높은 최고 출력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고 출력은 생각보다 좀 낮아요. 그러면서도 대배기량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최대 토크는 굉장히 높게 발휘를 할 수가 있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차의 성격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이 브랜드에서 이 차를 어떻게 다루고 싶은가를 좀 가장 잘 알 수 있는 포인트라고도 생각이 되거든요. 항상 그런 것들이 있어요. 다른 브랜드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배기량은 이만큼 큰데 일부러 좀 마력을 낮게 세팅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요 넉넉한 힘을 발휘할 필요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뭔가 좀 가볍게 뛰쳐나가는 그런 느낌을 내고 싶지는 않을 때 그런 기교를 좀 많이 부리거든요. 이 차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이 차는 프리미엄 SUV고 이 차가 좀 선보이고 싶은 거, 이 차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넉넉하고 편안하며 부드러운 그런 승차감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주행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은 이 차의 powertrain EA897 EVO 3라고 하는 3000cc V6 디젤 엔진이 기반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 차에는 뒷바퀴도 같이 조향이 되는 all wheel steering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배출가스를 좀 줄이기 위해서 나름 머리를 많이 쓴 거예요. SCR을 두 번, 요소수를 두 번 분산해주는 twin dosing 시스템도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왜 디젤인가는 결국에는 이제 요거랑 연결이 될 거예요. 가격적인 문제하고 연결이 될 텐데, 어쨌든 지금 국내에 들여오기 가장 쉬운 모델 중에 하나가 요 디젤 모델이란 말이에요. 물론 투아렉에도 PHEV 모델이 있습니다. 시장을 조금 바꿔간다면은 가솔린 모델도 있어요. 그럼에도 디젤이라는 거에서 좀 아쉬움이 느껴질 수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국내에서의 PHEV의 요 시장 점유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PHEV를 가져오기에는 금액적으로, 가격적으로 요 인증 비용이 새롭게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그 비용이 녹아 들어간 가격이 책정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요 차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격, 최소 한 2, 3천은 더 올라간 그런 금액들을 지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디젤밖에 만나볼 수가 없게 되는 건데, 가솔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투아렉은 꽤 편합니다. 차의 전체적인 크기와 무게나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일단 차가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좀 부드럽고 편하네요. 아까 뒤쪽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에어 서스펜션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의 승차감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확 튀는 것도 없고 뭔가 좀 밋밋하다거나 졸리다거나 재미없어 라든가 그런 측면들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그냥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소리가 지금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 차를 두 개를 연달아서 넘어갔어요. 하지만 저희 몸은 거의 그대로 이러고 편안하게 지나가게 됐거든요. 그런 정도로 이 차의 승차감은 굉장히 컴포트, 편안한 쪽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거를 주행 모드를 바꾸면서 조금 더 다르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노멀이나 스포츠, individual, 오프로드, 그리고 스노우 모드까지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스포츠 모드를 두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그래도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높은 최대 토크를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폭발적이고 강력한 그런 가속 성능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최고 속도까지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는 분명 다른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는 건데, 어쨌든 우리가 일상적으로 주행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는 결코 답답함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없는 그런 가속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차에 탑재되어 있는 수많은 안전장치들이 이 차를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들이 차의 거동에서 조금 느껴지거든요. 웬만하면은 요 정도 속도감, 요 정도 가속도감, 요 정도 조향감 이런 데에서는 차가 좀 휘청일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포인트에서도 웬만해서는 그런 것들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이런 차들이 그런 것들을 실제로 느끼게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한계치를 한참 넘어간 조작을 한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무서워지게 되거든요. 근데 그 무서움의 limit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의 전체적인 만족감, 글쎄요, 뚜렷하게 어떤 게 확실하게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은 골고루 평균치가 있다는 얘기고, 그 평균치가 좀 높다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 높은 평균치 안에서는 굉장히 충실합니다. 거기다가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거대한 덩치감, 그러면서도 높은 배기량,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를 해본다면은 이 차의 연비는 결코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 이제 실제로 인증을 받은 공인 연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속 연비가 12km가 조금 넘어갔고, 복합 공인 연비로 따져 들어가게 되면은 한 10km/l 언저리였거든요. 그렇기는 한데 그거는 그냥 인증을 받은 수치고요. 실제로 주행을 할 때는 계기판 쪽에 항상 1000km 이상의 수치가 떠 있게 될 겁니다. 저희가 처음에 차를 받았을 때는 이게 주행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니까, 처음에 저희가 차를 받았을 때는 한 980km를 주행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었는데, 저희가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체크를 했을 때는 가장 많이 높게 나왔던 게 1180km였거든요. 그러니까 1100km, 거의 1200km를 한 번에 갈 수가 있는 그런 연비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출장이 많은가요? 거기다가 어딘가에 뭐 좀 대표님? 직접 주행을 하면서 다니는 영업형, 현장형 대표? 그렇다면은 투아렉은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행이 많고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의 품격도 있어야 되고, 퇴근을 한 다음에는 가족들을 다 같이 태우고 다닐 수 있는 충분한 공간도 있어야 되고, 그 가족들의 안정도 지켜야 되고, 안전도 지킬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좀 전천후로 지킬 수 있는데 그냥 다 어느 것 하나 튀지 않고 골고루 다 높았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이 투아렉이 꽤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투아렉은 뭔가 좀 전천후 만능에 가까운 차냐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분명 아쉬운 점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소재 같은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스티어링 휠 혹은 이런 데 들어가 있는 우레탄을 감싸고 있는 이런 느낌들, 완벽한 프리미엄이라고 이야기를 하긴 조금 어렵습니다. 폭스바겐 모델 안에서는 좀 프리미엄에 해당을 하긴 하지만 완벽한 프리미엄인가 라고 했을 때는 그게 조금 애매한 포인트들이 분명 있어요. 그런데 조금 더 그런 럭셔리한 거를 원하신다고 한다면 사실은 타겟이 잘못됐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투아렉보단 다른 차를 보시는 게 맞다. 그래서 그거는 굳이 이야기를 한다면은 투아렉의 단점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자, 지금까지 3세대 부분 변경으로 돌아온 폭스바겐의 새로운 투아렉을 살펴봤습니다. 사실 국내에 출시된 게 이제 한 6개월? 작년 8월 달에 출시가 됐으니까 4개월, 5개월, 6개월, 이제 7개월 차이 들어가네요. 결코 금방 타보지 못했어요. 저희의 뭐 내부적인 일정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사정이 겹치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는 국내 출시가 된 지 7개월 가까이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세일즈의 입장에서는 이제 슬슬 프로모션을 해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 그런 신차 효과들을 다시 한번 끌어올릴 그런 타이밍이 왔습니다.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면은 투아렉의 공식 출시 가격은 3.0 TDI 프레스티지가 1억 99만원, 지금 보고 계시는 요 R라인이 600만원이 더 붙어서 1억 699만원이에요. 그런데 공식적으로 프로모션이 들어갔는가는 조금 따져볼 필요가 있긴 한데, 딜러사에 따라서는 1600만원 내지 1700만원 가까이 이 프로모션 할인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그 가격대라고 하는 것은 8천만원 중반에서 후반대로 좀 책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실제로 그 가격대에서 이 차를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같은 가격대에 있는 경쟁 모델들을 다 골고루 좀 비교를 해봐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위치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물론 프로모션을 하지 않고 그런 것들 숫자적인 거, 가격적인 거죠. 가격적인 거를 빼고 봤을 때, 가격적인 거를 빼고 볼 수 없는 차기는 하지만 그런 것들을 빼고 봤을 때 그냥 차 자체가 괜찮고 좋은 차인가라고 했을 때는 딱히 뭔가 좀 안 좋다라고 후려칠 만한 그런 요소들은 분명 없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로 이제 마지막에 최종 결정을 위해서 가격을 같이 봤을 때 더더욱 매력적이다라고 느껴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대형 SUV, 거기다가 조금 뭐 완전히 뭐 프리미엄 브랜드라든가 그런 쪽으로 넘어가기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그런 SUV를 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투아렉은 한번 충분히 검토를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날씨가 계속 이래가지고 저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약간 엉망으로 찍히게 됐는데 요거는 날씨 탓이에요. 저희 탓은 아니고 조금 죄송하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시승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